I don't know where she came from. Kinda turned me upside down. I just don't know what to do. I wanna spend the night at hers and bring her one of my t-shirts so it smells like her perfume. Now I really get what the love songs are talking about. And I just wanna tell her how I feel, scream it out loud. Have you ever been in love? Have you ever lost your head? Have you felt like you were out of breath when you saw her in that dress? When your heart is beating fast and you're sweating and you can't stop looking at her smile, then you've been in love. That's how you know you've been in love.
안녕하세요, 박효입니다. 이번에 정수기 바꿨거든요. 얼음 커피 정수기. 아, 아주 만족합니다. 자, 오늘은 이제 올뉴투싼 다이를 하려고 하고요. LKAS라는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Lane Keeping Assist, 주행 조향 보조 시스템입니다. 예. 제가 이 카메라를 구하기 위해서 한 근 이 년 동안을 계속 봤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원하는 품번이 안 나와서 계속 기다렸던 거지, 디 삼천오백이라는 디 삼천팔백도 있고요. 삼천인가 삼천이백이 있는데 그건 초기 모델, 그리고 삼천팔백은 카페 글을 좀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방 유리에 이렇게 달아야 돼요. 제 유리는 깡통 유리라서 아무것도 없는데 갈 수 있으면 가는데 원래 기스가 좀 많아요. 저 공사 차량이어서. 품번 다시 알려드릴게요. 구오팔구오 디 삼천오백이라는 LKAS 카메라입니다. 브라켓이 없기 때문에 그 브라켓을 제가 따로 구매를 했습니다. 원래는 유리에 다 딸려 나오는데 구오칠사, 구오칠사일 지 팔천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어, 붙이시는 분들 보니까 여기다 이제 양면 테이프 붙여가지고 이제 이렇게 붙이긴 하는데, 여기에 이렇게 끼고 딱딱 하면 딱 맞습니다. 이게 원래 제가 알기로 올뉴투싼 게 아니고 그랜저 거였나 그랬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 이제 썬팅지를 이렇게 오려야 되거든요. 저는 썬팅지도 오려서, 예, 이렇게 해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이 커넥터는 일반 모비스 품번에 나오지 않고요. 제이오토먼트에서 구매를 했고요. 어, 여기서 제가 알기로는 십이 핀 중에 일곱 핀만, 예, 사용할 겁니다. 원래 이거를 제대로 호환하고 제대로 된 기능을 쓰려고 한다면은 슈퍼비전 계기판을 달아야 되고요. 중고로 구매했기 때문에 보정이 되어 있을 건데 만약에 제가 써보고 계속 오류가 나고 잘 안 되면은 그때 가서 업체에 가가지고 그 코딩하는 그게 있거든요. 프린트 보면서 막 코딩하는 게 있는데 활성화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슈퍼비전 계기판은 그냥 뭐 아무 이유 없이 바꾸는 게 아니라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도 배터리를 꼈다 꼈다 하니까 계기판 중간에 있는 액정이 가끔 주행할 때 팍 꺼질 때가 있어요. 물론 막 주행하는데 그렇게 뭐 피해를 주거나 그런 건 아닌데 그냥 이참에 아, 잘 됐다 싶어서 슈퍼비전 계기판으로 교체를 하려고 해요. 원래 이 거기 그 슈퍼비전 계기판은 모든 기능들이 있는 풀옵 계기판입니다. 커피 한 잔 마시고 좀 쉬었다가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laughs> 이렇게 붙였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배선 여기서 일곱 개만, 일 번 아니고 이 번.
I never thought that I would be
오. 이제 이거는 내려가서 배선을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the one who turned you down and you disagree.
차에 왔고요. 지금 보면 여기 지금 이렇게 블랙박스가 달려 있거든요.
We've been on and off, you were never mine to keep.
이거 블랙박스를 좀 떼야 돼요. 찌꺼기 남은 거. 자, 이거 제가 찌꺼기 좀 떼고 올게요. 어차피 이거를 달 거니까 이거대로 어차피 썬팅지를 오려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위에 것만 제가 잘 떼면 될 것 같고, 칼로 한번 오려볼게요.
I, when you left me without even saying goodbye,
망하면 안 되는데.
I was longing for you to say you love me back.
오, 자, 이거는 제가 <laughs> 다시 또 떼볼게요.
Yes, I fell in.
네. 한 시간 정도 네, 칼로 긁었습니다. 겨우 뜯었습니다. 그래서 보여드릴게요. 저거 <laughs> 네, 이런 식으로 뜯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시간이 또 없고 내일 또 이어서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내일 다시 와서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날이 되었습니다. 네, 이제 저기다가 브라켓 먼저 달아보고요. 이제 배선을 이제 연결을 해야 되거든요. 이게 A pillar 쪽으로 해가지고 중간 커넥터에도 핀을, 핀을 삽입하고 정션 박스에 하나, 여기 접지 하나, 그리고 여기 C캔에 두 개, 그 다음에 저쪽에 외부로 나갈 수 있는 선 두 개만 딱 이으면은 아, 크래쉬 패드 스위치에 어, 이제 연결하고, 그리고 일곱 가닥을 연결하면 똥 되는지 안 되는지는 사실 몰라요. 그냥 이 계기판에 뜰지 안 뜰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거기까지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판 것 같아. 근데 나 이거 잘 붙을지 모르겠네. 한번 그걸로 연결을.
여기 있는 배선을 빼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십구 번은 자리에 핀이 있네요. 네, 지금 확인해 보니까 여기서부터 차체까지 들어가는 배선 중에는 총 제가 일, 이어야 되는 게 일곱 가닥인데 접지 빼고 여섯 가닥 중에 한 가닥만 여기 연결되어 있고요. 나머지, 어, 다섯 가닥은 다 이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천장에서부터 여기까지 오는 건 여섯 개 다, 일곱 개 다 이어야 되고 밑에서부터 내려가는 건 다섯 개. 접지는 여기 주선에다가. 그러면은 이제는 핀을 갖고 와서 한번 삽입을 한번 해볼게요. 노란색 꽂았고, 고, 꽂고, 그 다음에 다시 다 꽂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이걸 가지고 가, 뒤에 가가지고 배선 연결 먼저 해볼게요. 오, 오, 드디어 내 차의 카메라를. 자, 됐습니다. 그러면은 모든 선들이 다 연결이 됐습니다. 이건 이제 부직포 테이프 가가지고, 예, 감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 됐으니까 이제 여기 밑에 있는 커넥터 있죠? 거기다가 핀을 꽂아야 됩니다. 야, 이건 두 시간 걸렸거든요. 여기 있는 거 다섯 가닥 좀 갖고 올게요. 네, 이렇게 색깔별로 다 이거를 한번 커넥터에 꽂아 볼게요. 했고, 이십사. 오, 됐어요. 아, 죄송해요. 손이 잘 안 보이죠? 어, 됐어요. 오, 이제 이 선들은 하나로 묶어가지고 제가 이제 밑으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 크래쉬 패드 스위치에 선이 하나 가야 되거든요. 그 실내 정션 박스 들어가는 선은 이제 연결이 되어 있고, 그 연결 한번 해볼게요. 크래쉬 패드 스위치에 아, 사 번입니다. 사 번. 됐고, 됐고요. 아, 이거는 외부로, 이것만 이제 C캔 연결하면 되는데, C캔 연결할 수 있는 곳이 있는데 찾았어요. 근데 저 안쪽에 있어가지고 제가 지금 손이 거의 안 닿거든요. 보여드릴까?
여기 보면 좀 위쪽 위에 있어요. 이쪽 위에. 안 보일 겁니다. 지금은 C캔의 low랑 high를 연결시키려고 지금 거기랑 연결할 수 있는 엠디피에스 유닛에 들어가는 그 여덟 가닥 배선이 커넥터가 있는데 거기에 C캔 high low를 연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거는 제가 배선을 다시 연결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또 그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연결하고 한번 시동 걸어보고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안 될 것 같기도 해요. 예, 코딩이 안 들어가가지고 우선은 그 배선 두 개 연결하는 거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거는 C캔, 이거는 이제 긴급 제동 레이더 달 때 이 선이 두 개가 필요합니다. 감아놓지는 않을게요. 파란색은 파란색, 주황색은 주황색. 됐다. 다 이겼다. 이제는 시동 걸고 한번 계기판 보긴 해야 되는데 커버 달고 올게요. 네, 정리는 다 하고 왔습니다. 아, 너무 많이 봤어. 계기판이 뭘 뜰까 모르겠네. 이거거든요, 이게. 어, 역시. 잠깐만. 음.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LKAS 카메라를 달아봤는데요. 우선은 뭐 별다른 문제 없이 잘 달긴 했습니다. 하지만 이게 제가 알기로는 코딩을 해야지만 활성화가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계기판 variant 코딩을 할 수 있는 기계도 없고, 오늘은 그냥 다이 일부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다음 주에는 전방 레이더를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주에 계기판을 교체를 하고 활성화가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을 해보고, 그래도 안 된다면 배선들을 이제 그때 하나씩 통전 테스트 해보고 잘 이어졌는지도 확인해보고, 네, 그런 식으로 고쳐나가도록 할게요. 오늘은 이제 LKAS 다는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전방 레이더 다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러분 안녕.